액션스퀘어 한번 볼게요. 액션스퀘어. 액션스퀘어를 보게 되면 아직은 상승 쪽으로 돌리지 못했어요. 지금 현재 보시면 에, 왼쪽 아래가 일봉인데 여전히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는 모습을 하고 있죠. 그죠? 이렇게. 예, 부분을 보게 되면 여기서는 한번 이렇게 예, 움직여 줬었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예, 근데 예, 다시 또 밀려서 예, 이 저점을 아직 이탈하지는 않아요. 그죠? 이렇게. 예, 이 부분을 살펴볼게. 월봉, 예, 주봉을 한번 볼게요. 좀 가운데 차트인데요. 저점 이렇게 높아지는 이 자리에서 예, 이 가격대가 지금 굉장히 중요함을 알 수 있죠. 그죠? 대추세가 올라오는 예, 흐름의 예, 추세의 예, 끝자락이기도 하죠. 이거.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가 엄청 중요한 자리죠. 근데 보시면 거래가 거의 없어요. 그죠? 예, 그러면 위로 틀어서 한번 이렇게 올라올 때 된다면은 만약에 이걸 기다렸다가 이런 모양이 나온다면 접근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죠? 에, 다시 한번 왼쪽 위에 월봉을 한번 볼게요. 월봉을 보게 되면 여전히 이 흐름이, 이름이 이렇게 한 번은 바꿔놨죠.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는 선 여기 있으니까 에, 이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여기가 한 이천팔백 원 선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액션 스퀘어는 갖고 계시거나 혹시나 관심 있다면 요 가격대를 좀 봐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를, 그죠? 여기를. 그래서 에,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다시 지지를 받고 이제 이런 식의 움직인다면 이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함을 알 수 있죠. 이것처럼 특히 이제 에, 대추세에 올라오는 이 라인하고 자연스럽게 만나는 자리이기도 하죠. 그래서 에, 액션스퀘어는 이 저점 대비 이 라인을 기본으로 삼아서 에, 즉 우상향으로 올라오는 대추세를 기준으로 삼아서 에, 만약에 내려오기만 하던 흐름이 이제는 이렇게 바꿔준다면, 바꿔준다면 관심 대상으로 삼아야 되겠죠. 그죠? 에, 이런 거는 미리 들어가는 방법도 있지만 움직일 때 들어가도 괜찮죠. 오히려 미리 들어가면은 조금 그 가지고 있다가 늘어지거나 이러면은 시간상, 그 시간 타임을 상당히 그 소비할 수가 있죠. 그죠? 에, 또 반드시 또 올라간다는 보장도 없는 거고요. 그죠? 에, 그래서 에, 이제 액션스퀘어는 내려오는 이 그림 속에서, 그림 속에서 의미 있는 자리가 에, 다가오고 있고요. 그죠? 에, 거기를 확인하고 우상향으로 틀어주면, 즉 사천 원대를 안착을 해둔다면 이때 접근해도 안 늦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고점이 낮아지는 흐름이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다가 올라가서 지지하는 형태가 된다면 이 흐름을 바꾸겠죠. 이거 이제 역배열의 흐름이라고 하죠. 이렇게 되면 역배열. 그리고 변곡간으로 들어가고 정배열로 바꾸면 소위 말해서 이제 그물 안쪽으로 고기가 들어간다 이렇게 하는데, 그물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역배열이 정배열을 의미하죠. 예, 정배열. 이 모습이 나와야지만 접근해 볼 만하다는 거죠. 미리 준비를 했다가 액션스퀘어는 예, 많은 저런 모습이 나온다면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이런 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신청하셔서 기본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